이전 영상 했던 거랑 크게 차이 안 납니다. 예전에 했던 영상이랑 크게 차이는 안 나고요. 약간 예전 영상을 약간 리마인드 하면서 내용이 조금 더 추가가 됐습니다. 저번에 한 치특신 갈증 리퍼에서 달소는 할 이유가 없다니까요. 달소는 그냥 정답이 있어요. 그냥 바리치특 하든지 특신구칠한 다음에 그거 하든지 없잖아. 뭐 고민할 거 있어? 극특 아니고 치명 한 부위 줄 거야? 없잖아요. 잔재 블레이드도 마찬가지고 걔네들은 연구할 거리가 없어요. 갈증리퍼 정리. 자, 뭐 특성은 뭐 대충 이렇고 어쩌고 저쩌고. 자, 일단 리퍼의 특화 개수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좋은 편도 아니고, 게다가 갈증 리퍼는 아덴 채우는 게 엄청 중요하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스트라이커 같은 애들이 특화 개수가 더 낮은데, 리퍼 자체의 특화 개수는 별로 안 높습니다. 자, 신속. 결국에는 이게 뭐 치명 한 부위 줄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 신속이랑 특화를 얼마나 주느냐가 문제잖아요. 그 환상의 비율. 그게 언제나 고민이잖아요. 일단은 신속은 이렇고, 우리가 갈망 버프를 받고 혼돈 상태를 돌입하면 22%예요. 그리고 여기서 만찬을 먹으면은 25.5%야. 즉 신속을 844만 줘도 풀공속 풀이속은 나와요. 그러니까 850만 넘으면 풀공속은 나와. 그러니까 여기서 850부터 더 신속을 올리는 거는 딱히 의미가 없어. 뭐 1050 찍으면은 그건 있어. 만찬 안 먹어도 풀공속. 어차피 공속은 그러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고. 자, 일단 이렇게 대충 보면은 일단은 요것만 볼게요. 요렇게 이제 특화를 100씩 올리고 신속을 100씩 낮췄을 때 이건데, 그러니까 850에서 1150까지만 구했어. 제일 메이저한 걸로. 여기서 신속 더 높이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보시면은 쿨감으로 인한 DPS 차이가, 여기 맨 위랑 맨 아래만 봐봐. 쿨감으로 인한, 그러니까 신속을 850에서 1150으로 올리면은 쿨감으로 인해 DPS가 8.5%가 늘어요. 그리고 특화를 1270에서 1600까지 늘리면은 특화로 인한 DPS가 8.9%야. 그래서 무조건 사실 고특화가 좋아. 이렇게만 보면은. 그러니까 신속 효율보다 특화 효율이 좋잖아요. 이렇게 보면. 자, 근데 갈증 리퍼는 그렇게 보면 안 되는 이유가 이 쉐다 때문에 그러네. 쉐도우닷. 쉐닷이 이제 저거를 쓰면은 급습 스킬이 1.9초 줄어드는데, 이게 그냥 내가 신속이 몇이든 1.9초를 줄여줘. 예를 들어 우리가 신속을 1150을 줘. 그러면은 9.6초잖아. 그러니까 9.6에서 최다 두 번 친다고 해봐요.
3.8 줄이는 거랑 10.4에서 3.8 줄이는 거랑 뭐가 더 효율이 좋겠어요? 무조건 전자가 효율이 좋겠죠. 그러니까 신속이 높으면은 더 많이 줄어드는 거야. 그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면은 일단은 시전 시간은 이 정도 돼. 근데 그렇다고 신속을 계속 올리면은 안 되는 게 이 급습 스킬에 시전 시간이 존재해. 0.9초, 0.7초 뭐 이렇게 공속 140% 기준으로. 근데 우리가 급습 스킬을 시전하는 동안 다른 급습 스킬이 돌아오거나 쉐다 쿨타임이 돌아오면은 그거만큼 딜 로스가 나는 거잖아. 그래서 극신속이 이론상은 제일 센데 그렇게 못 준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일단은 이게 신속을 1150을 주면은 레이지랑 사일은, 사일런트 스매셔는 쉐닷을 두 번 칠 수 있어요. 라그랑 퓨리는 쉐닷을 세 번. 근데 여기서 신속을 줄이면 줄일수록 퓨리의 쉐닷을 4번까지도 쓸 수 있어요. 퓨리가 쿨이 28초로 제일 길거든요. 그래서 이게 신속이 낮아지면은 퓨리 쿨이 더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로 쉐닷을 한 번 더 쳐가지고 그 퓨리 쿨을 좀 더 줄일 수 있어. 그래서 쉐닷이 이제 들어간 쿨 타임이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적용을 해보면은 신속으로 인한 DPS 상승이 내가 신속 850에서 1150으로 가면은 8.9%라고 했잖아. 아, 8.5%라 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쉐도우 닷 때문에 신속으로 인한 DPS가 8.5%가 아니고 14%까지 올라. 그리고 라그는 15%까지 차이 나고, 퓨리는 쉐닷을 4번까지도 쳐가지고 차이가 그렇게 안 심해. 예. 그리고 섀도우 스톰도 꽤 센데 섀도우 스톰은 특화를 못 받죠. 예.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특화를 1270에서 1600으로 올리면은 급습딜이 8.9%가 올라요. 근데 여기서 쉐스를 빼야겠죠. 쉐스가 지금 비중이 14% 정도 되거든요. 계산해보면은 1050 기준으로 신속. 그래서 이 경우에 쉐스가 대충 14%가 나오는데 쉐스는 특화 효율을 못 받으니까 여기서 14%를 빼면은 7.7%가 나와. 그러니까 특화를 한 부위 330을 더, 그러니까 300을 더 주면은 7.7%가 더 세지는데 이 레이지랑 사일이랑 퓨리는 거의 한 14%, 15%급의 효율을 보여요. 그래서 신속 효율이 더 좋아. 예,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신속이 높을수록 DPS는 무조건 오릅니다. 그냥 올라. 신속이 높을수록. 근데 이거를 무지성으로 신속을 올리면은 이게 쿨이 노는 거지. 급습 쿨이. 급습 쿨이 놀아버리니까 이거를 본인에게 맞는 신속 비율을 찾아야 돼. 그래서 이게 요즘 국룰이 950에서 1150이다.
그러니까 요즘은 1050이랑 1150이 제일 많아요. 물론 여기서 극고점은 극신속입니다. 수련장은 극신속이 제일 세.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거를 비교해드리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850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4급습을 쓴 다음에 쉐닷을 치는 게 엔간하면 DPS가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할게요. 근데 이게 2급습만 치고 쉐닷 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때도 있는데 이게 참 상황 따라 달라가지고. 자, 이거 한번 일단 850. 850은 계속 놀아. 놀고 쉐닷도, 그러니까 이게 감당이 되잖아. 이 정도는. 이건 너무 낮아. 자, 그 다음에 이제 950은 생략할게요. 어차피 이게 차이가 거의 안 나서 1050 한번 보여드릴게요. 1050? 좀 대중적인 거죠. 1050이. 그러니까 이제 레이지랑 사슬에 최다 두 번이 깔끔하게 들어가요. 보시면은 그냥 딱 최다 두 번을 치면은 레이지랑 사슬이 엔간하면 돌아오거든요. 이쁘게. 예. 애초에 그러니까 신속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세긴 해. 1250 한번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1050 해봤자 이거 차이 거의 못 느껴서. 1250. 얘도 적당히 돌아가긴 해. 근데 이게 최다쿨이 좀 놀아. 최다쿨이 너무 빨리 돌아. 어차피 레이지랑 사슬은 최다 두 번밖에 못 쓰는데, 예. 최다쿨이 좀 놀아. 그러니까 이때도 약간 쿨이 살짝 놀아요. 극신속. 극신속 하면은 이거는 이제 레이지랑 사슬 쓰고 쉐다 쳐야 돼. 다급습 돌리고 하면 손해야. 그러니까 이게 다급습 돌면은, 다급습 치면은 이렇게 이제 쉐닷이랑 슈리랑 이렇게 같이 돌아버리면 딜로 뜨죠. 요 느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본인이 그냥 수련장에서 쳐보신 다음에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메이저는 950에서 1150. 이게 메이저다. 그리고 뭐 내가 홍염이 7레벨이면은 신속을 좀 더 줘도 돼. 1250, 1350도. 사실 7홍이면은 극신속해도 돼. 예. 10홍이면은 950에서 1150. 저는 1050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반반을 봤는데 치명 한 부위를 주는 건 어떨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자, 이게 아드 1 기준으로 치명 200은 딜증 기대값이 5.67%야. 그리고 특화를 1160에서 1380으로 늘리면 급습딜이 6.16%가 늘어요. 근데 특화는 쉐스를 안 올려주니까 치명은 쉐스를 올려주죠. 그래서 이건 5.3%야. 그래서 아드 1 기준은 치명 한 부위를 줘도 되긴 해요. 치명이 더 세, 실제로. 근데 이게 문제는 치명 시너지가 들어가면 효율이 낮아져. 그리고 혼돈 게이지 수급량도 낮아져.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끔가다 혼돈 상태가 끊긴 다음에 섀도우 스톰 썼는데 특화가 낮으면은 제대로 안 차거든요. 굳이 치명을 챙긴다면 저는 팔찌 추천합니다. 팔찌 치명. 제가 이제 팔찌 치명 쓰고 있죠. 팔찌 치명이 괜찮은 게 신속민첩 이런 거 돌리면 되거든요. 치명민첩. 그러니까 신속민첩이나 치명민첩을 돌린 다음에 웬만하면 근데 신속민첩이 더 낫죠. 아, 특화 혼돈 안 알려줘요? 아, 그래요? 아, 그래? 몰랐던 사실. 아, 어둠 게이지만 올려주는구나, 이게. 아, 그래? 뭐 아무튼. 그냥 당연히 차는 줄 알았네. 아니, 이게 그러면은 초록색은 특화를 받고 혼돈은 안 받아? 그래도 일단 치명 시너지 들어가면 효율이 낮아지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팔찌를 그러니까 굳이 치명을 섞을 거면 팔찌에만 섞으세요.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팔찌가 좋은 게 이게 신속민첩 팔찌를 깎으면은 이제 여기서 치명이랑 특화 하나만 노리면 되잖아. 그래서 이게 가격도 싸고 괜찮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각인을 볼 거예요. 앞에서 이제 우리가 특화랑 신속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각인을 볼 건데, 이게 각인을 볼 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 라스트 그래비티가 치적이 40% 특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러니까 원래는 갈증 리퍼도 치적이 워낙 낮아가지고 충단인파처럼 아드3이 원래는 무조건 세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오버 치적이 돼가지고 아드3을 가면 그래비티가 그래서 좀 비벼져. 그것 때문에. 뭐 일단 계산식 뭐 멈춰서서 보실 분 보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아드1에서 아드3을 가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치명이 54에서 64%가 돼. 그리고 근데 라그는 94%에서 104%가 돼. 그래서 오버 치적이 나는 거야. 이래서 효율이 떨어져. 그리고 치명 높을수록 애초에 효율도 내려가고. 그래서 그거를 다 고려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아드1에서 아드3이 되면은 11.44% 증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인파 같은 애들은 아드1에서 3 가면은 거의 13%가 세지는데 12%, 12, 13이 세지는데 조금 낮아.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세팅에 따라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일단 원한돌대 기습이죠. 이거 고정. 그리고 F4는 4%라고 기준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가장 메이저한 세팅, 원, 돌, 기, 갈, 저, 아, 1 이거를 100으로 잡으면은 갈3, 아3, A1이 일단 미세하게 더 세요. 0.48%. 그리고 갈증 1을 가는 저3, 아3 이게 0.15% 약해요. 0.15%. 세 개는 거의 똑같은 거죠. 그리고 예3, 아3, 갈1이 이건 좀 약하죠. 예둔이 좀 효율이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게 갈1을 가면은 악세가 2만 골드밖에 안 하거든. 그래서 이게 쌀먹이 가능하다. 그래서 각인을 총 세 가지를 갈 수 있어요. 원한 기습, 돌대, 갈증, 아드3, F1. 일단 이거를 제가 추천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요게 일단 가격이 싸. 아드3에 F1이면 가격이 싸거든요. 기본적으로 아드 악세가 저밭 악세보단 싸요. 상대적으로. F4 악세가 아드 5 악세보단 싸고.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고 저밭 페널티도 없어. 그리고 F4 방어력 또 살살 있죠. F4는 4%로 잡았는데 이거 다 뭐 리트에 뭐고 다 대충 예열에 뭐고 다 해가지고 잡은 거예요. 이거 4%도 정말 낮게 잡은 겁니다. 참고로. 시너지가 없을 시 가장 강력하다. 그 다음 두 번째, 원한 기습, 돌대, 갈증, 저밭3의 아드1 요 세팅이죠. 이렇게 많이들 가죠. 이게 제일 많은 세팅이죠. 근데 이게 제일 비싸다. 근데 제일 비싸요. 이게 저밭이 들어가서 제일 비싸고, 그리고 저밭 페널티도 존재해. 근데 이게 장점이 치적 시너지가 들어가면 치적이 낮아가지고 제일 고점이 높아요.
아니, 가격 차이 꽤 많이 나요. 제가 이거 어제도 검색했는데, 예, 가격 차이 꽤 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거 이제 갈증 1. 아드 3에 저바 3에 갈증 1. 이거는 솔직히 이것보다 안 좋긴 해. 이것보다 안 좋은 게 얘는 저바 페널티가 없거든. 근데 에포 쓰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진짜 완전 쌀먹하고 싶어. 완전 싸게. 그리고 진짜 싸게 갈 거면은 갈증 1 가시면은 많이 쌉니다. 자, 그래서 특포. 쉐스는 대부분의 상황, 이거는 이전 영상 보셔도 되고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거는 계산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품질을 엄청 빡빡하게 기준을 잡아요. 파품으로 잡으면 애초에 별로 안 해요. 섀도우 스톰은 웬만하면은 꿰뚫는 일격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치명적인 그림자를 쓸 거냐, 꿰뚫는 일격을 쓸 거냐인데, 계산을 해보면은 꿰뚫이 아드 1에서 아드 3까지 모두 우위입니다. 게다가 치적 시너지 들어가면은 또 더 차이가 벌어지겠죠. 큰 차이가 안 나서 이미 치명적인 그림자면은 그냥 도감작 존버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레이지는 이제 치단을 쓸 거냐, 빠준을 쓸 거냐 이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빠준을 쓸 거냐, 치단을 쓸 거냐. 근데 이게 이것도 이전 영상에서 있는데 쿨타임이 단순하게 25초에서 16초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25초에서 우리가 쉐닷을 치잖아. 섀도우 닷을. 그래서 쉐닷을 치면은 25초일 때는 9.36초야. 1150 기준으로. 근데 빠준은 쉐닷 두 번 기준으로 5.84 차이야. 그래서 이게 25에서 16이 아니고 차이가 겁나 심해져. 그래서 어느 정도 차이냐면 사이클 차이가 60%가 나. 그리고 딜량 차이는 아드1 기준으로, 아 이거지. 반대로 적었네. 아드1 기준으로 38, 7%, 아드3 기준으로 32%. 그리고 치적 시너지 들어가면은 더 차이가 나죠. 아무리 쿨타임을 소화를 못한다고 해도 이건 DPS적으로 레이지 빠준이 너무 좋아요. 치적 시너지. 그리고 운용 난이도가 훨씬 쉽다. 레이지랑 스매셔를 묶으면 돼서. 그래서 저는 쉐스는 당장 안 바꿔도 되는데 레이지는 웬만하면 빠준 지금이라도 바꾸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사이클 60%냐 딜량 32에서 37%냐. 그래서 룬은 대충 이거. 룬은 그냥 정답이 있어요. 그냥 아드1이면 37%. 남의 출혈, 쉐닷은 속행. 쉐닷을 진짜 많이 치기 때문에 속행효율이 좋아. 그리고 디토의 속행, 그리고 혼돈 게이지 꺼졌을 때를 생각해서 쉐스에 풍요 넣고, 그 다음에 이제 4급습은 그냥 다 질풍 넣으시면 되고, 만약에 압도가 필요하면은 뭐 사일런트 스매셔나 뭐 라그에 압도 쓰시면 되죠. 다 박아도 되고 4급습에. 정화 뭐, 그러니까 정화 같은 거는 뭐 이제 디스토션 같은 거에 쓰면 되죠.
보석 같은 경우도 간단합니다. 이게 섀도우스톰의 딜 비중이 14%라 쉐스도 보석을 맞춰주는 게 좋아. 그래서 4급습이랑 쉐스에서 10개 일단 멸홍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쉐다 통염 주시면 됩니다. 기토에 홍염을 안 넣어도 어차피 혼돈 유지는 무한으로 돼요. 그래서 5멸 6홍 아니지. 5멸 6홍. 홍염은 쉐닷을 최우선으로, 쉐닷을 치면은 4급습이 다 주기 때문에 홍염은 그러니까 만약에 보석을 맞출 거면 10홍을 제일, 그러니까 10홍 쉐닷을 제일 먼저 맞춰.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멸화 맞추면 되겠죠. 그리고 급습 홍염 같은 경우도 효율이 높아요. 그 달소 리퍼 같은 경우는 급습 효율이 진짜 안 좋은데, 갈증 리퍼는 전 직업 중에 홍염 효율이 제일 높습니다. 전 직업 중 홍염 효율이 가장 높다. 광부는 쓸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풀공속이기 때문에. 앞에서 말했잖아. 최다시 절대값으로 쿨을 줄여주기 때문에 홍염 효율이 존나 높다. 고점에서 갈증이 달소랑 비비는 게 보석 효율도 잘 받고 97돌 효율도 잘 받고 시너지 효율도 잘 받고, 그것 때문에 이제 갈증이 달소랑 좀 비비죠. 나는 거의 따라왔다고 생각해. 갈증이 달소 거의 요즘은. 뭐 요 정도. 저번 영상이랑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아, 저번 영상에서 제가 쉐스딜 비중을 잘못 계산했더라고. 그래서 쉐스딜 비중이 조금 더 높아졌어. 저번 영상 거 참고하는데 이거 이럴 리가 없는데 하면서 하는데 내가 잘못 계산했더라고, 쉐스딜 비중을. 그래서 이 정도 됩니다. 예. 끝. 쉐스가 딜 비중이 엄청 높아요. <laughs> 야! 연속 노클이야. 힘을 내. 아, 여기서 잡았어야 되는데. 아이씨. 이걸 한 사이클이 더 걸려? 야, 이거, 아! 아, 이거 1900 나올 수 있긴 하겠다. 중반에 한 몇 번만 터졌어도.